어, CLE 이백 어, 까브리올레입니다. 화이트 외장에 베이지 시트에 어, red top. 전면부 이 디자인도 어, 굉장히 이쁘고, 그러니까 전면부만 봐도 좀 스포티함이 좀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에요. 뭐 휠도 어, 마차휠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. 캐릭터 라인이 쫙 이렇게 이어져 있다가 여기서 한번 끊겨요. 그리고 다시 뒤쪽에서 이렇게 쫙 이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이 상당히 이쁩니다. 아, 옆에서 봐도 어, 이 red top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까브리올레는 어, 할인이 정확히 측정된 게 없어요. 이 모터스마다 할인이 조금씩 다른데 어, 뭐 이백만 원에서 많게는 뭐 한 사백만 원까지 이렇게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, 또는 아예 없을 때도 있고 합니다. 이 테일 램프도 쫙 잘 이어져 있고 멋있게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. 트렁크 여실 때는 여기 벤츠 로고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트렁크가 열립니다. 자, 공간이 많지는 않은데 좀 깊어요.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때는 수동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ambient light, 확실히 벤츠 하면은 좀 ambient light, 어, D컷 핸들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루프가 열렸습니다. 어때요? 저도 이 밖에서 한번 보고 싶은데 영상으로 한번 참고할게요. 자, 여니까 확실히 좀, 좀 더 넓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, 자, 지금 어, 딱 요 정도. 제가 앉는다 치면 요 정도가 나오겠죠? 어.